웹툰만 1000시간 봤다. 꿀잼 웹툰만 골라드리죠. 네이버 웹툰 기준 던전헌터물 top5. Top5! 나만 보는 탑 공략집. 7화로 연재 중인 화요 웹툰입니다. 아직 완전 초반 부분이라 점심시간 뚝딱이 가능한 웹툰이죠. 탑 세계관이긴 한데 여긴 드나드는 게 불가능한 탑입니다. 갑자기 납치돼서 탑 오르지 않으면 죽음!
이 뭔 개소리야!
그래서 억지로 오르는 중이죠.
어이가 없네.
주인공이 던전물에 잘 등장하지 않는 나름 정의로운 탑입니다. 그래서 신선한 맛이 있죠. Top4. 혼자 다 해먹는 천재 암살자. 27화 연재 중인 1호 웹툰입니다. 어젯밤 읽은 소설이 아닌 자신이 쓴 소설에 빙의되는 빙의물이죠. 그렇기 때문에 미래를 알고 강해지는 루트가 보다 설득력 있습니다. 전투신을 질질 끌지 않고 빠른 전개 속도로 시원시원한 맛이 있죠. 그림체도 어느 정도 거친 듯 러프해서 액션을 보기에 아주 좋습니다. Top3. 신화급 귀속 아이템을 손에 넣었다. 던전 레이더 세계관의 회귀물 월요 웹툰입니다. 썸네일이 별로 취향이 아니라 안 보던 웹툰인데요.
안 돼!
근데 봐보니까 그림체 괜찮고 스토리 괜찮고 볼만한 웹툰이구나 싶습니다. 다만 여전히 전투복이 내 눈엔 촌스럽습니다.
안 돼!
79화로 1부가 끝났고 현재 2부 19화 연재 중입니다. 회차가 길어서 심심한 주말 정주행을 추천드립니다. Top2. 나 혼자 만렙 뉴비. 탑 처돌이 세계관 금요 웹툰입니다. 탑 세워지고 몬스터 나오고 헌터들 생기고 나 혼자 레벨업이란 레전드 웹툰이랑 주인공이 비슷하네? 쓰는 무기도 같네? 하며 초반에 표절 의혹이 나왔지만 이야기 진행되는 거 보면 많이 다릅니다. 초반 댓글 스킵하시고 그냥 보시면 됩니다. 주인공 인성이 멋지게 박살나 있어서 보는 독자들 다 설렘. 게다가 예쁜 앨리스 누나가 있어서 더 설레는 웹툰입니다. Top1. 분신으로 자동사냥. 나루토 마냥 분신 쓰시는 1호 웹툰입니다. 환영이 아닌 실제 분신으로 던전 셀러 가시는 주인공, 가끔씩 멍청이 표정이 되는데 이게 나름대로 귀엽고 웃긴 편입니다. 스토리 개연성이 짜임 있고 강해지려는 이유나 동기가 분명해서 몰입이 잘 되는 편이죠. 현재 90화 연재 중으로 금토 밤샘 정주행을 추천드립니다.